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지역의 국민임대 아파트 모집 공고가 나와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수원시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이번에 수원시에서 모집하는 이십 평, 이십이 평, 이십오 평은 방이 두 개에서 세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 세 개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방 세 개의 월세 십삼만 원대에 거주 가능하시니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서 좋은 정보 얻으시기 바랍니다. 미리 알려드리지만 신청 접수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접수가 시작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원시 국민임대아파트 신청 자격 및 신청 방법, 보증금 및 월임대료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모집 공고문은 수원시 지역 국민임대 아파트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가장 먼저 주택단지별 신청 접수일을 보겠습니다. 신청 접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부터 접수가 시작되니 아직 기간이 정말 많이 남아있으니 모집 공고문 잘 보시고 심사숙고한 후에 접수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수원시 국민임대 아파트 신청 자격부터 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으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 현재 성년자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 기타 법에 정한 요건 충족 및 입주 자격 제한에 해당하지 않은 자가 여기에 신청 자격이 되십니다. 그럼 신청 자격에서 말하는 소득 및 자산 기준에 대해 한번 살펴볼까요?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 세부 기준은 이렇습니다. 먼저 소득 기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가구수별로 월 평균 소득을 초과하시면 안 되는데 일 인 가구 이백육십구만 이천사백육십팔 원 이하, 이 인 가구 삼백육십오만 이십팔 원 이하, 삼 인 가구 사백삼십육만 팔천삼백육십사 원 이하, 사 인 가구와 오 인 가구는 똑같습니다. 사백구십육만 오천구백사십사 원 이하, 육 인 가구 오백십칠만 오천오백오십삼 원 이하이셔야 됩니다. 소득 기준에서 가장 많이 질문을 하시는 부분이 소득액은 세전 금액인가요? 세후 금액인가요? 이 부분입니다. 정답은 세전 금액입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산 기준입니다. 자산은 총 자산과 자동차 가액으로 나뉩니다. 총 자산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총 자산과의 합산 기준이 이억 구천이백만 원 이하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가액은 또 따로 봅니다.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모든 자동차 가액 합산 기준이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이셔야 됩니다.
다음 입주자 선정 기준 및 선정 절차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신청을 이렇게 하시게 되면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를 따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에 선정된 분에 한해서 서류 접수를 먼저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입주 자격 조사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무주택자인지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지 이렇게 자격 조사를 먼저 하게 돼요. 그 다음 입주 적격자에 한해서 예비 입주 당첨자 발표를 이렇게 따로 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수원시 국민임대아파트 임대 조건입니다. 총 네 개의 단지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단지명은 수원 율전 이 단지, 수원 오목천, 수원 호매실 사 단지, 수원 호매실 십육 단지를 모집하며 옆에 각각 주소가 나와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원 율전 이 단지 임대 조건으로는 주택형 오십일형 A타입 같은 경우 평면도를 보시면 방 두 개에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보증금 기본 조건으로는 임대보증금 이천사백이십육만 육천 원에 월임대료 이십팔만 팔천구백오십 원에 거주 가능하며 전환보증금 최대 시에는 임대보증금 오천칠백이십육만 육천 원에 월임대료 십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거주 가능하십니다. 여기서 잠깐 전환보증금 제도를 사용하게 되면 보증금을 더 추가하여 월세를 저렴하게 내고 거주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수원 율전 이 단지 주택형 오십일 제곱미터 B타입 같은 경우 평면도를 보시면 방 두 개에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보증금 기본 조건으로는 임대보증금 이천사백십육만 구천 원에 월임대료 이십팔만 칠천칠백구십 원에 거주 가능하며 전환보증금 최대 시에는 임대보증금 오천칠백십육만 구천 원에 월임대료 십이만 이천칠백구십 원에 이렇게 십이만 원대에 거주가 가능하십니다. 다음 수원 오목천 단지 주택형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 평면도를 보시게 되면 방 세 개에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보증금 기본 조건으로는 임대보증금 이천오백구십일만 팔천 원에 월임대료 삼십일만 구천사백십 원에 거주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전환보증금 최대 시에는 임대보증금 육천이백구십일만 팔천 원에 월임대료 십삼만 사천사백십 원에 거주 가능하십니다. 다음 수원 호매실 사 단지 같은 경우 주택형 사십육 제곱미터로 평면도를 보시면 방 두 개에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보증금 기본 조건으로는 임대보증금 삼천이백십칠만 구천 원에 월임대료 이십일만 삼백팔십 원에 거주 가능하며 전환보증금 최대 시에는 임대보증금 오천육백십칠만 구천 원에 월임대료 구만 삼백팔십 원에 거주 가능하십니다.
다음 수원 호매실 사 단지 주택형 오십일 제곱미터 같은 경우 평면도를 보시면 방 두 개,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보증금 기본 조건으로는 임대보증금 삼천구백육만 사천 원에 월임대료 이십칠만 천삼십 원에 거주 가능하며 전환보증금 최대 시 임대보증금 칠천육십만 사천 원에 월임대료 십일만 육천삼십 원에 거주 가능하십니다. 다음 수원 호매실 십육 단지 같은 경우 주택형 사십육 제곱미터는 평면도를 보시면 방 두 개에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보증금 기본 조건으로는 임대보증금 삼천사백팔십이만 원에 월임대료 이십일만 칠천구백삼십 원에 거주 가능하며 전환보증금 최대 시에는 임대보증금 오천구백팔십이만 원에 월임대료 구만 이천구백삼십 원에 거주 가능하십니다. 다음 신청 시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모집 공고문의 모집 대상 주택에 대하여 일 세대 일 주택 신청을 원칙으로 하며 중복 신청하는 경우 전부 무효 처리합니다. 그리고 일 인 가구 제한, 단독 세대주 제한도 있습니다. 단독 세대주는 본인의 세대별 주민등록등본상에 세대 구성원이 없는 자를 말하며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의 국민주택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음 신청할 때 중요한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용 면적에 따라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각각 다릅니다. 먼저 전용 면적 오십 제곱미터 미만 주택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입니다. 일 순위는 모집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등본상의 주소지 기준으로 경기도 수원시에 거주한 자가 일 순위이고, 이 순위는 모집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등본상의 주소지 기준으로 경기도 화성시, 용인시, 안산시, 의왕시에 거주한 자가 이 순위입니다. 삼 순위는 제일 순위 및 제이 순위에 해당되지 아니한 자가 삼 순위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상 주택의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는 또 다릅니다. 일 순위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한 사람이 일 순위입니다. 이 순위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육 회 이상 납입한 사람이 이 순위입니다. 삼 순위는 제일 순위 및 제이 순위에 해당되지 아니한 자가 삼 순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전용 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상은 청약통장을 일 순위로 하기 때문에 타 지역분들이 일 순위로 접수 가능하십니다. 이렇듯 각각 전용 면적에 따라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다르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국민임대아파트 신청 방법입니다. 먼저 인터넷 신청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인터넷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청약센터에 접속을 하셔서 공인인증서 로그인한 다음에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인터넷 신청은 순차적으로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 하셔야 됩니다. 일 단계는 주택단지 조회, 이 단계는 주택형 조회, 삼 단계는 유의사항 확인, 사 단계는 순위 선택, 오 단계는 서약서 작성, 육 단계는 배점표 작성, 칠 단계는 신청 내용 확인, 팔 단계는 신청 완료, 이렇게 순차적으로 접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모바일 신청 방법입니다. 모바일 신청 방법으로는 스마트폰에 우선 공인인증서를 설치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 엘에이치 청약센터라는 어플을 설치 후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아까 인터넷 신청 방법과 비슷합니다. 일 단계는 공인인증서 로그인, 이 단계는 임대주택 클릭 후 청약신청 클릭, 삼 단계는 단지 선택, 사 단계는 순위 선택, 오 단계는 유의사항 확인 및 개인정보 동의, 육 단계는 청약신청 정보 및 배점 기준 정보 작성, 칠 단계는 신청 내용 확인, 팔 단계는 청약신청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원시 지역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 신청 자격 및 신청 방법, 보증금과 월임대료 등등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수원시에서 방 두 개에서 방 세 개에 월세 십삼만 원대에 거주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복지수호신 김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